다시 다시 해보시고 이렇게 이거 다시. 와, 이거 엄청 어렵구나. 이거 뭐 몇 번 쓴 거야? 아, 에이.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아, 이거 엄청. 다시 해보세요. 응? 몇 번? 아, 이게 다 푼 거야 지금? 자, 한번 다시 봅시다. 어, 이거 진짜 어렵구나. 뭐 이거 좀. 아, 가지 마야겠다. 이거 어려워, 엄청 어려운가 보다. 얘들아, 근데 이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닌데 솔직히. 야, 2번 봐봐, 2번. 2번 보면 앞에 콤마가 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여기 5번. 여기 보세요. 앞에 콤마가 있으면 이게 무슨 용법이냐? 계속적용법 맞죠? 계속적용법인데 관계 대명사도 되지만 관계 부사도 됩니다. 우리 그 특강에 다 한 거야. 다 했다 진짜. 앞에 관계 대명사도 되지만 콤마 관계 부사도 돼.
예를 들어서 which, 예를 들어서 which가 정답이면 and which로 and it으로 바꾸면 되죠? and it이나 and they. 그쵸? where이면 and there로 바꾸면 되잖아요. 됐어? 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앞에 선행사 있고 뒷문장 완전하고 선행사 있고 뒷문장 불완전하지 뭘. 되냐? 이거 됐어? 어렵니 이거? 자, 2번 보세요. There 밑줄 주어, were 밑줄 동사인데 비동사죠. No precedent 밑줄 주격보 되니? 비동사 뒤에 주격보 몇 형식이야? 이 형식으로 뒷문장 완전하죠. 그럼 이거 which 안 되지.
There이 주어예요?
어? There? 아, 원래는 뒤에 있는 no precedents가 주어긴 한데 그냥 편의상 there를 주어로 한 겁니다. There이 주어고 were 그 다음 no precedents 됐죠? 뒷문장 완전하잖아. Which가 될 리가 없잖아요.
네.
되니? 뭔가 좀 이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어려운 문제 아니야. 혹시 몇 번 썼냐 이거? 4번 썼니?
5번 썼어.
5번 썼냐? 5번 보세요. 앞에 thereby 는 그럼으로써라는 뜻인데 이건 지우고, 왜냐면 자, 앞에 콤마 보이죠? 콤마 동그라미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분사가
분사구문이라고 했잖아. 얘들아, 분사구문 누구 쳐다봐야 한다? 지우, 지난 시간에 했다. 지우야, 분사구문 누구 쳐다본다?
네?
아, 복습도 안 했어. 얘들아, 분사구문 누구 쳐다봐야 돼?
주어.
앞에 있는 주어를 쳐다봐야 돼. 여기 보세요. 콤마하고 ing냐 pp냐 물어보는 분사구문은 이 앞에 있는 주어를 이렇게 쳐다봐야 됩니다. 야, 여기 봐라. 주어가 하는 거면 ing, 되는 건 pp. 이해됐습니까? 자, 보세요 한번. 해석해. 아, 그리고 해석할 필요도 없어. 씨. Creating 뒤에 뭐 있어? Unlimited amount란 목적어 있잖아. 그럼 그냥 ing 쓰는 거지 뭘. 야, 이해돼 안 돼? 됐어. 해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모르니까 한번 해석해볼래? 하지 말자. 정말 답답하다 진짜. 저 아디다스 저놈 진짜. 너 일기 쓰니?
네?
일기 써 안 써?
저 쌤에 대한 일기만 써요.
아, 그럼 잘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간발해. 또 몇 번 해볼까? 아니, 19번에 나 이거 썼다. 몇 번 해볼까?
4번이요.
<clears throat> 4번 앞에 and 보이죠? 세모. <clears throat> 병렬이야 병렬. 병렬 병렬. 그런데 앞에 보면 learned라는 과거 동사가 있고요. To cultivate라는 뭐가 있니? to 부정사가 있죠? 얘랑 둘 중에 뭐가 병렬인지 물어보는 거야. 그렇지. 자, 정현이 해석 시작. 인간은
인간은 뭐
어. 경작하는 법을 배웠다.
식물을 경작하고
어.
동물을 길들이는
동물을 길들이는 것을 배웠다. 그러니까 cultivate가 병렬이잖아. 그러니까 tame 동사 원형 쓰는 거 맞아. 해석 한번 하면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됐죠? 자, 20번 보세요. 20번의 정답은 4번인데 별표 5개 쳐놓으시고 이 문제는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너 대답 오형식 동사 파 F 대답 find A A
Find,
Appeal.
A 아씨 A appoint C
follow, upon, consider.
맞는데 두 개야.
걸, 걸.
C call consider K. 근데 이거 안 해요. 내가 자꾸 얘기하지만 오형식 동사 안 해오면 진짜 니 개후회할 거다 진짜로. 나 지금 몇 번 얘기해. 나 화요일도 한 번 더 했다. 이놈 새끼들 했잖아. 근데 왜 안 해와?
했잖아요.
너 안 했잖아. K 뭐야?
Keep.
오. M
M이 있어요?
M이? 이 새끼 씨. 이런 식으로
아, Mnet 이런 게 있어요.
뭘 했잖아요, 이 새끼야.
M이 있어요.
페리나 새끼 씨. 페리나는 줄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너 유튜브에 녹화해놨다. 어머니 보내드려. 이거만 딱 편집해서.
엠넷 아니에요, 그거?
뭐라고?
엠넷이잖아요.
보세요. 아, 근데 제발 오형식 동사를 외워놔. 이거 나중에 이거 너네 진짜 후회한다. 알았지? 보세요. 앞에 뭐 있어 지금? find 동그라미. 되냐? 그럼 여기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있었는데 얘는 누구만 쳐다봐야 돼? 오형식이니까 얘만 쳐다봐야 되죠. 이해돼 안 돼?
네.
얘만 쳐다봐야 되잖아. 만약에 ing랑 pp가 있는데 ing, pp가 ing 능동이고 pp 수동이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것도 야, 여기 봐라. 쓰지 말고 집중. 자, 이거 봐, 집중. 얘는 능동, 얘 수동. 그래, 그거 중요하지. 근데 그거 말고 사람의 감정은 뭐 써?
I N P P P P I N G P P I N G <laughs>
어, 씨발. 사람의 감정은 뭐 써?
I N P P.
놀랬지? I am surprised.
네.
그치? 사람의 얘가 사람이면 pp 쓰고 얘가 사물이면 ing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감정일 때 야, 감정은 능동 수동은 필요 없다. 알았지? 사람이면 뭐 쓰고? 대답 pp 쓰고 사물이면 대답해라 ing 쓰는 겁니다.
아, I
이게 어렵냐? 너 사람의 감정, 사물의 감정 몰라? 그런데 내가 잠깐 쓰는 거 멈춰. 집중. 진짜 중요한 얘기 딱 하고 끝낼 거야. 집중 봐봐.
오형식임을 눈치를 까야 돼. 뭘 보고? 요 동사 보고. 그리고 문제 풀러 들어가는 거야. 알았냐? 보세요. 5번 보세요. Find 보이죠? 집중해라.
몇 번이에요?
집중해라. 20번에 5번. Find 보이죠? 오형식 동사죠? 어? 그럼 거기 interested에 밑줄 딱 쳐져 있는 순간 사람의 감정인지 사물의 감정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있는 them 꾸며주세요. Them이 누구냐? 야, 지금 나 혼자 수업하냐? 이 새끼들 빨리 해.
음,
Them이 앞에 있는 neural circuits가 정답이겠죠? 맞아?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죠? 그럼 interesting으로 바꿔야지. 어? 어려운 문제도 아닙니다. 알았죠? 어려운 문제 아니다. 5번 보세요. 5번 봐. 5번 중요하다, 문제. way 꾸며줘, 앞에 있는. 자, way 딱 보자마자 뭐 생각나야 돼? 대답.
관계부사.
관계부사 뒤에 how는 같이 쓸 수? 대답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지만 고등학교 때는 관계부사 how 대신 뭐 쓰는 경우도 있다?
대.
In which 된다, 안 된다? The way in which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The way in which 된다. 그리고 that 써도 상관없습니다. 관계부사 that이야. 되니? 관계부사 that 있다. 알았지? 어? 알았죠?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입니다. 됐죠? 숙제 없어. 나 오늘 이거 나눠줄 테니까 외워오세요. 알았죠? 오케이? 이거 나눠줄 테니까 외우세요. 그리고 교재비가 있습니다. 교재비는 이거 다음 시간에 교재비를 주셔야 선생님 드릴 거야. 알았죠? 교재 갖고 온 사람. 어, 씨발, 아무도 없네. 야, 화요일 반은 내가 얘기했는데?
안
아, 얘기 안 했냐? 어. 근데 교재비가 어떻게 되냐면 교과서가 두 강인에는 교재가 두 개야. 왜냐면 모의고사 교재 하나, 요거 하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교재비는 두 권, 일단 두 권을 전제로 세 권이면 그러니까 뭐 교과서가 세 권인 사람도 있거든. 세 권인 사람? 그러면 또 더 늘어나니까 일단 13,000원입니다.
쌤 할인 없어요?
교재비가 있습니다. 나한테 알람방구 잘 끼면 한 20원 할인해 드릴게요. 자, 교재비 이렇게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꼭 좀 갖고 와주시고, 자, 2과 암기 해오세요. 알았죠? 2과 암기 됐죠? 나와서 빨리 합시다.
쌤, 그 24,000원이 1, 2과가 24,000원인 거예요?
아니야, 1과랑 모의고사 교재. 1, 2과가 한 권이야.
이거요.
아,
근데 만약에 3과까지 나온다. 그럼 두 권으로 바뀌어야 돼.
저희 1, 2과만 한다고 해갖고.
어, 그러면 한 권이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그것도 교재를 만들어야 되거든. 자, 오늘 고생했어.
아, 뭐.
안녕.